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 어, 여러분들에게 두 개의 어, 중국 메뉴 소개할 겁니다. 첫 번째는 콜라닭 날개입니다. 중국어 可乐鸡翅. 두 번째는 계란 토마토밥입니다. 어, 西红柿炒鸡蛋. 그럼 저랑 같이 요리를 한번 해볼까요? 자, 여러분, 이제부터 시작해볼까요? 어, 우선 어, 저희가 콜라 닭날개부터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일단 후라이팬 안에서 어, 물 먼저 부을게요.
물은 어림잡고 넣어야 하나요?
어, 어, 이만큼 정도 됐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물 끓이는 동안 어, 저희가 <laughs> 여기 손질을 한번 해볼게요. 좀 가까이 여기. 어. 우선 날개 양쪽에 한번 잘라보셔야 됩니다.
회사 휴가 나와서 잠시 보조 겸 들렸습니다. 네.
저희는 친한 사이입니다. 닭날개는 삶을 건데, 어, 그래서 여기 삶기 전에는 저희가 준비한 생강, 어, 그리고 마늘, 어, 이게 그리고 필요한 거는 맛술, 어, 이제 물 안에 부을 겁니다. 마늘 그냥 삼겹살 먹을 때 그냥 얇게 어, 이런 정도 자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교수님 삼겹살 좋아하시나 봐요.
네, 엄청 좋아합니다. 이제 저희가 물 끓인 다음에 닭날개를 넣을 겁니다. 아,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. 그냥 혼자 먹을만 합니다. 여기 끝에 부분은 무선 제거를 해야 됩니다. 자, 이제 어, 물 끓여가지고 닭날개를 넣을 겁니다. 저희가 이제 토마토 자를 겁니다. 네, 하나씩 자르면 돼요.
네, 일단 첫 번째로 관련 자격증을 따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관련 자격증에 대한 정보는 각 학과 교수님이나 아니면 학교 홈페이지를 통해서 얻을 수가 있으니까 많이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두 번째는 해외여행을 많이 다녔으면 좋겠습니다. 학교 다니면서 해외여행을 뭐 계획하고 계신 분들은 방학을 이용해서 해외여행 한 번씩 다녀오시면 되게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.
여러분들이 이거 닭날개 끓일 때는 집에서 뚜껑 하나 있으면 훨씬 더 빨리 익을 수 있습니다. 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닭날개는 이런 정도 되면은 다 익은 겁니다. 어. 그리고 하고 나서는 이 상태에서는 한 십 분 정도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. 어, 일단은 후라이팬 안에서는 올리브유 좀 넣을 겁니다. 저희가 이제 간, 이따가 간 되는 닭날개 여기 안에서 넣어서 한번 양념 한번 구울 겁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요새 코로나 때문에 집에서 심심하죠. 그래서 선생님도 집에서 심심하면 요리를 많이 하거든. 여유 시간은 보낼 수 있어요. <laughs> 여기서 올리면 됩니다. 예, 불이 너무 세게 하면은 기름 많이 튀거든요. 공항 갈 때, 공항 갈 때는 우리가 사실은 버스 아니면 택시를 타야 됩니다. 그래서 버스는 어, 大巴车 하고 택시는 出租车. 어. 한 번 더 해볼까요? 大巴车, 出租车. 네, 여러분 양면에 다 노랗게 구우면은 이제 저희가 방금 남는 소스 어, 할 수 있는 사람은 이렇게 하셔도 돼요.
왜요?
멋있잖아요. 자, 이제 완성돼가지고 저희가 접시 안에서 담을 겁니다.
자, 여러분, 오늘 저와 함께 만든 요리는 어떠신가요? 쉽죠? 어, 다음에는 더 맛있는 요리를 해드리겠습니다. 안녕.